<laughs> 우와, 짱 귀엽다. 아, 뭐야, 오, 우와. 아, 지하야? 아, 당연히 저 앞인 줄 알았어. 우와, 귀여워. 아이고. 문 닫아주세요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아, 아니, 전시를 왜 오픈을 안 해주세요? 헐, 이거 뭐야? 오, 귀여워.
뭐야, 대박 사건. 또!
뭐라고? 어, 되게 철학적인 말. 아. 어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그 얘한테 있다. 얘한테.
간단한 안주 하나 만들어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큐큐. 우리 애들 왜 이렇게 다 벌벌 떨까?
짠.
짠. 어, 이거 진짜 귀엽다, 근데. 계란은 리모델링을 겨울에 해.
봐봐. 근데 우리 엄마가 더 잘 알아. 아, 진짜요? 나 무시한다고 보여주는 거. 아, 내 손 왜 이렇게 족발같이 나와?
아, 진짜 맛있겠다, 근데.
우리 여기 하나 찍자.
어, 나 그거 하고 싶었어.
안녕.
야, 흔들어 제껴, 빨리 흔들어 제껴.
흔들어, 흔들어 제껴.
승민이는 내일 새벽 네 시에 출근.
아, 오케이, I'm sorry.
아니야, 오늘이야. 오늘이야? 아직 내일이야.
팽이버섯, 숙주, 알배추, 중국 당면.
키보드랑 마우스패드 산 걸 언박싱 했는데 왜 샀는지를 안 궁금하시겠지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지금 맥북을 십오 인치를 쓰고 있는데 뭐 회사 다닐 때는 회사에서 주는 맥북이랑 데스크탑 두 대를 썼는데 모니터가 다 높이 있었어요. 노트북 거치대도 있었고 뭐 데스크탑 모니터는 높이는 데 높여 있었고 이래서 이렇게 내려보는 게 없어서 목에도 별로 무리가 안 가고 낮은 모니터가 그렇게 불편한지를 못 느꼈는데 최근에 다시 어, 저희 집에 있는 노트북만 쓰다 보니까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높이를 좀 올려주는 노트북 거치대를 샀는데 그걸 사다 보니 부가적으로 키보드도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키보드를 구입을 했어요. 그것은 키보드를 구입한 이유고, 마우스는 사실 블루투스 마우스가 있고 그거를 사용해도 되는데 마우스 trackpad를 산 이유는 편집을 할 때 저, 제가 주로 trackpad를 쓰더라고요. 저도 몰랐는데. 그래서 그것도 어려워서 구입을 했어요. 사고 싶어서 산 거죠. 근데 사실 필요해서 산 것들이니까 잘 쓰면 괜찮지 않을까요? 열심히 편집하고 열심히 쓰면 되죠 뭐. 전자기기는 오래 쓰니까. 제 기억으로는 십, 각각 십육만 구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샀고 이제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. 편집, 야, 영상 편집. 마스크. 봅시다.
나갑니다. 쇼패딩 입었어요.
밥은 먹고 왔어?
나 아까 점심 먹었어. 아까 저녁 먹었어?
저녁은 뭐, 안 먹었지. 진짜 너랑 먹으려고.
야호! 어머, 저 애기가 애기를 들고 뛴다. 어머, 저 애기도 겁나 멋있다.
귀여워. 귀여워. 찍고 싶은데 늦었다.
너는 이제 이렇게 할 거야.
아, 귀여워.
어때?
귀여운데?
잘했어?
어어.
<laughs> 유.
마음에 들어.
나 요새 이런 거 만드는데 엄청.
그래갖고 바꿀게요. 응.
그럼 이거 뒤로 가기 했다가 다시 앞으로 가긴 어떡해?
어.
그런 건 없어?
세 손가락.
헉, 진짜?
봐봐. 이렇게 한 다음에 두 손가락, 세 손가락.
응. 응. 우와! <gasps> 와, 씨.
진짜 좋은 세상 아니니?
와, 씨.
그리고 또 뭘 알려주면 좋을까?
다 알려줘. 나 다 모르거든. 귀엽네.